할렐루야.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잘 해야 합니다. 공부를 해도 잘해야 되고, 운동을 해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사업을 해도 일터에서도 무엇을 하든지 제대로 잘 해야 합니다. 그래야 능력 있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지근하게 예수 믿지 말고 믿어도 제대로 올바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과 건강하고 바른 관계를 가져서 행복한 삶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앙의 기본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7가지 실천사항, 이러한 이유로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먼저 회개 실천, 우리 죄를 자백하나이다. 그리고 말씀 실천, 주여 종이 듣겠나이다. 기도 실천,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교회 봉사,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성도 관계, 서로 사랑하자. 그리고 영혼 사랑, 강건하여 내 집을 채우라. 마지막 일곱 번째, 10의 1조, 온전한 10의 1조를 드려라. 이렇게 7가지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 교회와의 관계, 그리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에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요. 이것이 충실하게 잘 다져질 때 신앙의 기본이 잘 되는 것이고 신앙의 아름다운 집을 잘 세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 마지막이 10의 1조죠. 마지막이 헌금 생활입니다. 왜 마지막에 헌금 생활을 설정해 놓았을까요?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마지막 십일조 생활, 헌금 생활에 막혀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헌금 생활이 있어요. 그러나 그 헌금 생활 중심에 10의 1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물질에 얼마나 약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물질을 좀 더 얻으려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물질을 더 가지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어요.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물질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물질을 싫어할 사람 한 사람도 없죠. 물질을 거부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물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이고 물질을 마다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 헌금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 부담되는 것이고 성도들도 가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도 헌금 설교를 좀처럼 하지 않습니다. 제가 부임해서 십일조 설교가 오늘 처음입니다. 그러니 오늘 혹시 처음 나온 성도님들 계시면 오늘 하필이면 목사님이 십일조 설교를 하실까? 여러분, 제가 오늘 십일조 설교 제 인생에 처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물질에 대한 것, 헌금에 대한 것, 십일조에 대한 것 여러분도 들어야 되고 저는 가르쳐야 되고 배우지 못하면 안 되는 것이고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잘 듣고 배워야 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은 십일조 이 말씀을 잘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물질 때문에 시험 들고 물질 때문에 사람을 의심하고 우리의 물질의 약한 모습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것이에요. 왜 십일조를 하라고 하실까? 십일조를 통해서 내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물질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도록 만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훈련시키고 있는 거예요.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하나님은 깨닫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십일조를 통해서 물질에 약한 내가, 물질의 종으로 살아가던 내가 물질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물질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도록 만들어서 물질의 종으로 살아가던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작업이 십일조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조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10의 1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요 사람이 만들어낸 제도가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축복하기 위해서 직접 제정해 주신 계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이삭이 필요해서 바치라고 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고자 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십일조를 바치라고 할 때 하나님에게 물질이 필요해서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드리는 물질이 하나님의 필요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십일조를 바치는 믿음을 보기 위해서 십일조를 바치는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조에 대한 성경적인 역사가 있죠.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연합군에게 패해서 포로로 잡혀 있을 때 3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치러 나가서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나타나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자인 것입니다.
전쟁에 이긴 것은 아브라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10의 1조를 구별하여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바치게 됩니다. 야곱은 어떠했습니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이제 고향을 떠나 타국 땅에서 지쳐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네가 누워있는 이곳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내가 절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국 땅에서 지쳐 쓰러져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약속의 말씀을 해주실 때 야곱은 큰 용기를 얻게 됩니다. 잠에서 깬 야곱이 돌을 쌓아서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이곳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나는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 드린 10의 1조는 어떤 뜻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받겠습니다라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신명기서에서 율법으로 이렇게 제정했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너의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라고 말씀이 계속하면서 마지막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즉 10의 1조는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는 것이라는 겁니다. 10의 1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는지를 배우는 역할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종교개혁을 실시하면서 모든 것에 십일조를 가져오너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종교개혁의 핵심 중에 하나가 십일조를 바치는 거였어요. 단순히 물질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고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가겠다는 삶의 고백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이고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말라기 선지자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난 너희들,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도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어떻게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말라기 선지자가 말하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10의 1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10의 1조를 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께 돌아오되 10의 1조를 하나님의 창고에 들여서 나의 집에 양식이 없도록 있게 하고, 그것으로 너희가 나를 시험해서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는 첫걸음 중에 하나가 10의 1조인 것이요, 11조는 하나님의 집에 양식을 쌓아두는 것이요, 이 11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쌓을 것이 없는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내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10의 1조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11조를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사랑과 공의도 행해야 되지만은 10의 1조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10의 1조를 지킬 것을 말씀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것뿐이 아니었죠. 사도행전에 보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무엇을 말합니까? 전 재산을 드리고 세산을, 물질을 서로 소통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것이고, 이러한 헌신이 복음이 증거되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쓰여지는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죠. 하나님은 참으로 정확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11조가 아까워서 그것을 꼭꼭 숨겨두고 하나님께 드리지 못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숨겨둔 11조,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그 11조 때문에 여러분이 부자가 됐다든지 재벌이 되었다든지 그렇게 된 것이 아니잖아요. 11조를 드리지 않고 꼭꼭 숨겨놨더니 하필이면 이상한 사고가 생기고 이상한 사건이 일어나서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다 거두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하나님의 것으로 11조를 드렸다고 해서 여러분이 굶게 되거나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아니죠. 11조를 드리니 도리어 마음의 기쁨이 넘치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죠. 사랑도 생기죠. 보람도 생기죠. 더하여 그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물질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벤저민 프랭클린, 미국의 대통령을 역임했고 미국 건국을 이끈 정치가요, 미국 헌법을 기초를 놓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영국에서 건너온 청교도의 후예였어요. 그의 어머니가 벤저민 프랭클린에게 철저한 신앙의 교육을 시켰어요. 이 프랭클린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나의 평생에 필라델피아에 있는 단 하나의 장로교회, 그리고 그 교회 목사님, 그리고 집회와 예배를 후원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헌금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규칙적으로 헌금하고 규칙적으로 십일조 생활을 계속해서 했던 것이 그의 생활의 소중한 원칙이었다는 것입니다. 콜게이트 치약으로 유명한 윌리엄 콜게이트, 이 사람은 엄청난 사업가였어요. 오늘 우리가 쓰고 있는 그 튜브로 된 치약, 이 튜브로 된 치약을 최초로 발명한 사람이 콜게이트란 사람이고, 이 사람이 세계 치약 시장을 다 석권했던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의 성공의 비결은 십일조에 있습니다. 저는 수입 중 10분의 1은 오른쪽 주머니에 넣고 나머지 10분의 9를 가지고 사업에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더욱 번창했습니다. 자신의 사업의 원칙 그리고 부흥의 비결이 십일조에 있었다고 십일조에 숨겨진 비밀을 깨달은 사람이 윌리엄 콜 게이트였던 것입니다. 한국 도자기를 창업한 김종호 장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회사보다 교회를 먼저 건축했던 분, 그리고 철저한 헌금생활 십일조 생활로 구제를 하고 선교를 하고 교회를 섬겼던 신실한 분으로 유명한 분이십니다. 이분이요, 청년 시절에 이성복 목사님의 부흥에 참석해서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고 나서 하나님, 나도 예수 믿겠습니다. 나도 십일조 생활하겠습니다. 나도 교회 건축헌금 하겠습니다라고 작정을, 아무것도 없는 청년이 크게 건축헌금을 작정하고 말았어요. 사업도 안 되죠. 장사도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되나? 돈도 없죠. 작정은 했죠. 너무 괴로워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자전거를 내려놓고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는 아무 힘도 없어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작정한 거 갖고 싶어요. 저도 십일조 생활하고 싶어요. 그러고 내려와서 자전거를 타고 표구사를 운영했는데 일터에 나가곤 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내려오니까 자전거가 없어졌어요. 하나님, 돈이 없어 죽겠는데 자전거까지 없어지다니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라고 하면서 낙심을 하고 이제 회사로 가게 되었어요.
며칠 후에 일본 순사가 전화를 합니다. 거기 동명 표구사 맞습니까? 경찰서로 와주세요. 경찰서로 가보니 자기 자전거가 거기 있더래요. 이 자전거가 왜 여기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일본 순사가 하는 얘기가 지나가다가 길바닥에 자전거가 놓여 있어서 경찰이 분실된 건 줄 알고 주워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전거 뒤에 동명 표구사라는 회사 이름이 이렇게 표구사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수소문을 해서 그쪽으로 연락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들고 돌아가려고 하니까 경찰이 하는 얘기가 당신 표구사 합니까? 예. 그러면 이거 하나 표구해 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제 맨 처음으로 경찰서에서 받은 것으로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 갔더니 경찰관들이 흡족해 하면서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물건을 맡기게 되어서 사업의 기반을 닦게 되고 하나님께 소원한 것을 다 갖게 되었다. 하나님은 결코 약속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갑절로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간증을 하는 것을 읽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가? 먼저는 고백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죠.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가진 이 모든 물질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의 마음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저는 순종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나를 순종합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마음이 있다면 감사하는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베풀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주님께서 부어주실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까지 받은 사랑, 앞으로 부어주실 사랑, 그 모든 것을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되죠. 인색하지 말고 아까워하지 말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갑절의 은혜와 복을 내려주십니다. 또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죠. 원래 십일조는 성전의 레위 지파를 지원하고 예배와 성전관리, 구제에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낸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가 드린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눠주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이 귀한 교회 사명을 감당하는 데 쓰여지는 것이죠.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십일조는요, 내가 섬기는 교회에 드리는 거예요. 십일조를 아무데나 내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해서 이 기관의 일부분, 저 기관의 일부분, 이런 단체의 일부분 나눠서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 내가 은혜 받은 교회, 내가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될 이 교회, 이 제단에 드림을 통해서 믿음의 뿌리를 내가 섬기는 이 교회 속에 든든히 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십일조에 헌신을 할 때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첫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힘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전도하더라도 마지막 십일조가 막혀버리고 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에요. 무엇을 하더라도 뭔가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면 하나님과의 나 사이에 거리끼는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게 되는 거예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고 깊이 있는 인격적 관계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하나님은 내 편이시구나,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하나님과 밀접하게 동행하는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물질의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주시되 그것도 쌓을 것이 없도록 주신다는 것이 오늘 말라기 선지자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0배, 60배, 100배의 복을 주십니다. 사업의 길을 주시고 일터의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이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물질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더 많은 물질로 축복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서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이 있죠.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이런 신명기 28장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자손들까지도 복을 이어갑니다. 10의 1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후손들까지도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후손들을 축복해 주셨죠. 그리고 야곱의 믿음을 보시고 후손들에게 땅을 약속해 주셨죠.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세우신 약속을 끝까지 지켜주셨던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내가 십일조로 믿음의 본을 보일 때 자녀들이 그 믿음을 그대로 배워서 내가 누렸던 축복도 자녀들이 그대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는요 130년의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한국교회는 불과 130년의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동남아시아에서도 한국의 기독교 역사가 비교적 짧은 역사에 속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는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치는 엄청난 교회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한국교회 초창기 믿음의 선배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원칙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원칙을 우리 모든 믿음의 선배들은 절대적인 원칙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실천했던 것이에요. 첫 번째는 주일 성수 신앙이었어요. 그것도 주일 성수를 꼭 본교에서 섬기고 지키는 신앙. 그래서 출장 갔다가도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본교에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떠납니다. 그럴 정도로 본교의 중심에 철저한 주일 성수 신앙을 지키고 가졌던 것이에요. 주일 예배 빠지지 않았어요. 권사님, 안수집사, 장로님 되면요, 주일 저녁 예배 절대로 빠지지 않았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를 철저하게 지켜서 예배 중심의 삶을 지켰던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한국교회를 축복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 믿었던 후손들이 잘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도 주일 성수 잘하지만은 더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어받은 이 소중한 신앙을 든든히 붙잡고 우리 후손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앙은요, 십일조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이 십일조 드렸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 풍성한 가운데 드린 것이 아니었어요. 60년대, 70년대만 해도 얼마나 가난했어요. 굶어 죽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나는 못 먹어도 내 자식 못 먹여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거예요. 여러분, 이 신앙 속에 담겨있는 신앙의 고백을 생각해 보셨어요? 생명을 걸고 그리고 인생을 걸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켰던 것이 한국 믿음의 조상들의 교회 섬김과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 우리 성도들 잘하고 있지만요, 더 잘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직 결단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하나님 나도 십일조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물려받은 이 존귀한 신앙을 나도 지켜서 은혜 받고 우리 후손들에게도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십일조의 나의 신앙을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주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